자, 이번 시간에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데 자연수의 개수를 만드는 경우의 수입니다. 자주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죠. 자, 보시면은 6개의 숫자를 일렬로 나열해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 중에서 홀수의 개수입니다. 자, 홀수의 개수예요. 홀수는 뭐가 중요하죠? 끝자리가 중요합니다. 1 또는 3만 와야 됩니다. 그래서 분류하는 기준을 첫 번째, 끝자리가 뭐가 오느냐 요걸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끝자리에 1이 오는 케이스. 두 번째는 뭐죠? 끝자리에, 자, 이렇게 해서 끝자리에 3이 오는 케이스. 자, 그러면은 끝자리에 1이 오게 된다면, 자, 1 하나는 사용했습니다. 그러면 5개가 나열되겠죠. 근데 여기 보니까 같은 게 3개 보이네요. 그러면 경우의 수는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되겠죠. 그럼 이게 5 곱하기 4니까 20가지가 될 겁니다. 두 번째 케이스, 3이 온다고 본다면 얘 빼고 요 5개가 여기 마음대로 나열될 겁니다. 근데 같은 게 2개, 3개 보이네요. 그럼 이 같은 경우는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2 factorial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5 곱하기 4가 남고 10가지 되겠죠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더하게 되면 30가지. 답은 2번 돼야 됩니다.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숫자 1, 2, 3, 3, 4, 4, 4가 하나씩 적힌 7장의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1이 적힌 카드와 2가 적힌 카드 사이에 2장 이상의 카드가 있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? 이라고 물어봤습니다. 자, 분류를 해주셔야 됩니다. 어떤 기준으로 나열할 건지를 분류를 해주셔야 돼요. 보시면은 1과 2 사이에 2장 이상의 카드가 나열되도록 있도록, 그죠? 나열하는 경우의 수인데, 그러면은 1과 2 사이에 2장이 들어올 수도 있고 3장이 들어올 수도 있고 4장이 들어올 수도 있고 5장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. 그러면 분류해야 되는 기준이 4가지가 나옵니다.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보게 되면 한 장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한 장 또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겠죠. 그럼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이 4가지 케이스를 구할 건지 아니면 반대 경우를 구해서 전체에서 빼버릴 건지, 어떤 게 편할까요? 당연히 반대 경우가 편하겠죠. 그래서 이 경우로 분류 기준을 삼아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빼겠습니다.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죠? 첫 번째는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한다.
자, 전체 경우의 수는 총 7개가 나열되는데 보니까 같은 게 2개, 3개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2 factorial, 3 factorial 이렇게 보시면 3 2개, 4 3개입니다. 그러면 얘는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factorial인데 여기 3 factorial 보이죠? 약분시켰다라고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2 factorial 보이죠? 하나 날려버리면 2가 됩니다. 그래서 420까지, 42에다가 10이니까 420까지가 맞죠? 자, 420까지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1과 2 사이에 숫자가 없는 경우입니다. 자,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? 1과 2 사이에 숫자가 없다라는 소리는 이렇게 배치된단 말이죠. 1, 2 이렇게. 그리고 나머지 애들 3, 3, 4, 4, 4. 그 말은 1과 2를 한 묶음으로 생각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되겠죠? 자, 그러면은 한 묶음으로 생각하게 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를 나열하는 것과 같죠. 그런데 같은 게 두 개, 세 개 보입니다. 이 경우의 수는 6개가 나열되는데 그 중에 같은 게 두 개, 세 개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문제가 뭐냐? 1이 앞인지 2가 앞인지는 문제에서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자리 바꿈도 생각하셔야 되겠죠. 그 두 가지 곱하기 2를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factorial인데 요 3 factorial과 약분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2 factorial이 있고 곱하기 2가 있죠. 그러니까 없어지고 120까지가 되겠죠. 자, 세 번째는 뭐 있을까요? 1과 2 사이에 숫자가 하나 들어오는 경우. 자, 그렇다면 똑같이 1과 <clears throat> 2가 있을 텐데, 자, 1, 2 이렇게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오는지가 모르죠. 근데 보니까 3도 들어올 수도 있고 4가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겠네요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1과 2가 들어오고 여기 3이 들어올 수도 있고 4가 들어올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얘들은 한 묶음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한 묶음으로. 그러면 남은 숫자는 뭐죠? 자, 여기 보시면 1, 3, 2, 1, 3, 2. 그럼 3 하나와 4 3개가 남았습니다.
그 다음 이 경우도 마찬가지겠죠. 1, 2, 4. 그럼 3 두 개와 <clears throat> 4 두 개가 남았습니다. 자, 이제 분류가 끝났으니까 배열하시면 돼요. 요건 한 묶음이에요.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나열되는데 같은 게 세 개 보이죠? 그래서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요 1과 2의 자리 바꿈 생각하셔야 되겠죠? 곱하기 2가 될 겁니다. 그럼 얘는 5 곱하기 4 곱하기 3 factorial인데 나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리고 곱하기 2가 있네요. 40까지가 되겠죠. 그 다음 이 경우는 한 묶음으로 생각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럼 5 factorial인데 같은 게 두 개, 두 개 보이죠? 3 두 개, 4 두 개. 이렇게 다시 두 개, 두 개 보이니까 2 factorial, 2 factorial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. 그리고 1과 2의 자리 바꿈도 생각하셔야 됩니다. 곱하기 2 이렇게. 그럼 약분시킬까요? 그럼 이거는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. 근데 분모에 있는 2랑 약분시켰다 생각하고 몇 가지죠? 얘는 20에다가 60가지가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 420가지에서 이거, 이거, 이거 더한 걸 빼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몇 가지죠? 요거 3개 더하면 220가지죠. 그래서 420에서 220가지를 빼주게 되면 답은 200가지. 5번 돼야 되겠죠. 괜찮죠? 조금 생각해야 되는 문제긴 하지만 분류하고 나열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할 때 분류 기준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, 경우의 수를 어떤 걸로 구할 것인가, 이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빈칸 메꾸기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정도 난이도 문제가 킬러 문항으로 나왔다고 하는 것은 고마운 거죠. 자, 보시면은 다음은 한 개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곱이 8 이상의 짝수인 경우를 구하는 과정이다. 자, 보시면은 어떤 거죠? 나온 눈의 수의 곱이 8 이상의 짝수여야 됩니다. 8 이상의 짝수. 요거. 자, 그래서 문제를 읽어봤더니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온 모든 경우의 수는 216가지다. 벌써부터 느낌이 오죠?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버렸습니다. 그럼 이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는 케이스는 전체에서 반대인 경우를 뺀다라는 이야기겠죠. 그래서 보니까 두 번째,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곱이 홀수인 경우는 1, 3, 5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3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배열하는 중복순열과 같으므로, 자, 무슨 말인가요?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나올 텐데 여기에 전부 다 홀수들이 오게 되면 곱했을 때 8 이상의 짝수의 반대 경우죠. 8 이상의 짝수의 반대 경우는, 반대 경우 중에 하나는 전부 다 홀수인 경우입니다. 이게 지금 짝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, 그죠? 그래서 홀수 3개를 곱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는 뭐가 올까요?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가 오니까 3의 3승가지, 그죠? 그래서 27가지가 올 겁니다. 그렇다면 또 다른 반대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? 여기 보시면 6 이하의 짝수. 이 문제는 이걸 안 주고 이것만 딱 주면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디어, 어떻게 풀어나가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잘 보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런 차원에서 풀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8 이상의 짝수의 반대 케이스는 첫 번째는 전부 다 홀수인 경우, 그죠? 곱이 홀수인 경우를 빼버리고, 그 다음에 8 이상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8 이하의, 그죠? 8 미만의 짝수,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6 이하의 짝수죠. 그럼 6 이하의 짝수는 2, 4, 6이므로 곱이 2가 되는 경우, 곱이 4가 되는 경우, 곱이 6이 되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세수의 곱이 2인 경우는 2, 1, 1을 1열로 배열하는 순열. 그 다음에 세수의 곱이 4가 되는 경우는 4, 1, 1 또는 2, 2, 1, 1열로 배열하는 순열. 세수의 곱이 6인 경우는 6, 1, 1, 3, 2, 1을 1열로 배열하는 순열입니다. 그러니 이걸 다 계산하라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2, 1, 1, 4, 1, 1, 2, 2, 1, 6, 1, 1, 그 다음에 3, 2, 1. 그러면은 요 경우는 몇 가지죠? 세 가지죠. 그죠? 3팩 나누기 2팩 하면 되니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그죠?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에다가 2, 1, 1을 나열하는 겁니다. 되겠죠? 그러면 세 가지, 그 다음 얘도 세 가지, 얘도 세 가지, 얘도 세 가지, 그죠? 얘는 다 다르죠? 1, 2, 3이니까. 그래서 6가지입니다. 그러면 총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요? 그러므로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누는 수의 곱이 6 이하의 짝수인 경우는 12가지에다가 6가지, 그러니까 총 18가지가 되겠죠.
따라서 한 개의 주사위를 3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곱이 8 이상의 짝수인 경우는 전체 경우의 수 216가지죠. 216가지에서 27가지와 18가지를 더한 걸 빼주면 되겠죠. 그러면 216에서 30, 45를 빼는 거죠. 45를 빼면 얼마죠? 1에다가 170이죠. 171가지 이렇게 나오, 아이고, 171가지 이게 다에는 171이 들어가야 되겠네요. 자, 그랬을 때 이제 <clears throat> 3A, 2B, C를 다 더하는 겁니다. 자, 3A 81이죠. 그 다음 2B 36이죠. 그 다음에 171 다 더하면 얼마죠? 81에서 36 더하면 117. 자, 117을 더하면 288. 답은 4번 돼야 되겠죠. 자, 잘 보세요. 다시 말씀드립니다. 빈칸 메꾸기 자체는 쉽죠. 왜? 설명을 다 해주고 있으니까. 요거 그대로 따라가면서 경우의 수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안 나오고 이렇게만 나왔을 때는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겠죠. 그러니 이렇게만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전제하고 이 문제를 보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네 자연수 ABCD로 이루어진 모든 수서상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. 이런 조건 놓치면 안 됩니다. 4개의 자연수 ABCD입니다. 자, 그래서 봤더니 가 조건 다 더하면 6이래요. 그 다음에 나 조건 다 곱하면 4의 배수래요. 자, 그러면 생각해 볼까요? 첫 번째, 저는 이거부터 먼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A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D가 4의 배수래요. 그러면은 이게 4가 될 수도 있고 8이 될 수도 있고 12가 될 수도 있고 16이 될 수도 있고 이래 경우들이 있겠죠. 자, 그래서 먼저 4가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곱해서 4개를 곱해서 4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들이 있죠? 4, 1, 1, 1 이런 케이스죠. 그런데 자연수입니다. 자연수. 자, 그런데 더했을 때 6이 돼야 됩니다. 이 케이스는 안 되죠. 그죠? 최소한 여기에 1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4가 온다고 봤을 때 1이 들어가게 되면은 6은 될 수가 없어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? 4가 오면 절대 안 되겠죠. 그래서 2로 쪼개보겠습니다. 2 두 개. 그러면은 다 더했을 때 6이 되려고 하면은 1, 1이 들어가는 케이스가 있겠네요. 그죠? 그래서 2, 2, 1, 1 이렇게.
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걸 A가 2고 B가 2고 C가 1이고 D가 1인데 이게 순서가 바뀔 수도 있죠. 아, 그러면 요 A, B, C, D 밑에다가 2, 2, 1, 1을 배열하면 되겠네요. 1열 배열. 그래서 4개를 배열하는데 같은 게 2개, 2개 있는 겁니다. 그래서 2팩, 2팩 이렇게. 그럼 6가지가 나오겠죠. 자, 그 다음 8이 되는 경우는 될 수 있나요? 8이 되려고 하면은 <clears throat> 아까 숫자 하나가 4가 되면 안 된다고 했죠. 그죠? 왜? 이 4가 들어오면 1, 1, 1이 들어와야 되는데 더했을 때 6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2 두 개로 쪼갠 거예요. 그러면은 8이 되려고 하면 2, 2, 2가 들어가야 되겠죠. 여기 최소한 1은 들어와야 됩니다. 그럼 이거는 절대 더해서 6이 될 수가 없죠. 그죠? 8이 안 되면 16은 될 수 없습니다. 그죠? 2, 2, 2, 2 이런 경우인데 다 더해서 6이 될 수가 없어요. 아, 그러면 이 문제는 분류하는 기준이 하나밖에 없구나. 요거 하나. 그 답은 6이 돼야 됩니다. 요게 답이에요. 아시겠죠?